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이방인 같은 삶은 지나간 때로 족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본질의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그의 백성이 되었는지, 그의 백성이 되엄으로써 우리가 얻게 되는 산 소망이 무엇이고, 그 안에서 진실한 믿음이 무엇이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된 그 모습이 무엇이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부르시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고 그의 복음을 선포하는 선지자의 삶을 살게 되었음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우리의 선한 양심과 선한 행동들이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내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을, 즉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심을 나타내는 게시판으로서의 삶을 살게 되었음을 가르쳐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켜야 되는 질서에 대해서 얘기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다시 한번 강조해주는 말씀이 이제 사 장 말씀의 시작입니다. 자, 사 장 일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 그가 우리에게 확실히 나타내신 모습은 뭐냐면 그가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육체의 고난, 이 세상에서의 세상의 고난을 받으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세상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의 왕 같은 제사장 된 하나님의 기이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도 이 육체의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누구와 같은 마음으로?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마음과 함께 이미 구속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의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취와 성령의 인도하심에 하나 된 우리의 마음이 바로 우리의 갑옷이 되는 거란 겁니다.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은 이제 육체의 고난이에요. 이 육체의 고난은 순간적이고 제한적인 거예요. 그리고 이 고난을 이길 힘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고난을 이기시는 모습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써 확증하셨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바로 이 육체의 고난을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삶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육체의 고난 때문에 죄로 들어가지 않아요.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않아요. 우리는 승리한 그리스도의 일꾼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절 말씀입니다. 그 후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 이제 분명히 변화된 삶을 삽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한 사람의 정욕을 따랐어요. 왜 따랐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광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따랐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알고 이 능력이 우리를 주장하고 있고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분명히 드러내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사람의 정욕을 버리고 어리석은 죄로 죽음으로 가는 죄의 노예된 이 정욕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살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삶의 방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엇을 버립니까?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이 지난 때로 족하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우리가 단순히 어, 어떤 신앙적인 개념, 그 어떤 도덕적인 개념으로 보면은 음란 나쁜 거예요, 정욕 나쁜 거예요, 술 취함 나쁜 거예요, 방탕 나쁜 거예요, 향락 나쁜 거예요, 무법한 우상숭배 나쁜 거예요, 이방인의 뜻을 따르는 건 나쁜 거예요. 이렇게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는 정말 교묘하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자, 음란은 왜 있는 것입니까? 정욕은 무엇을 말합니까? 술 취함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내가 기쁜 뜻을 따르도록 하는 거예요. 내가 즐거워하는 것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방탕과 향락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것을 좋다고 얘기하는 것들이 뭐예요? 바로 세상의 우상들이에요. 세상은 네가 좋아하는 거, 네가 즐거워하는 거 하는 것이 너의 삶의 행복이라고 얘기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바로 그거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이, 이 간극을 분명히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네가 즐겁고 기쁜 것을 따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부지불식간에 잘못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네가 잘 되기 위해서, 네가 하고 싶은 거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하라는 거야 라고 얘기해요. 즉 네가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갖고 좋은 배우자 만나고 좋은 집안에 들어가서 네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아도 삶에서 이런 얘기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내가 너한테 공부하란 이유는, 네가 지금 이렇게 수고하라고 한 이유는 마지막에 네가 결국은 네가 원하는 거, 네가 하고 싶은 거 즐겁게 하기 위한 그 길을 가르쳐 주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참고 열심히 공부하라고 얘기하는 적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이것이 지금 이 본문에서 말씀하는 대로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와 이방인의 뜻을 따른 것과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왜? 자기의 즐거움과 자기의 기쁨을 성취하는 것이 옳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을 따라 무엇을 볼 수 있었습니까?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임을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기쁨을 찾는 길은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한 타락의 역사를 통해서 봐왔던 것처럼 우리의 기쁨을 따르는 것은 결국은 산 우상을 섬기는 죽음의 길, 죄악의 노예가 되는 길일, 길일 뿐임을 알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도 이미 여러 세대가 지났기 때문에 이 결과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특히 지금 삼십, 사십 대를 사는 사람들은 이 결과가 분명히 나타나요. 신앙생활을 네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신앙생활을 해라고 얘기한 사람은 지금 올바른 신앙이 정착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별로 효과가 없다는 것을 이미 아는 사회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바르게 성경적으로 가르친 삼십, 사십 대를 보십시오. 그렇게 양육받은 삼십, 사십 대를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야 돼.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살아야 돼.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소명을 따라야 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걸 기뻐하셔. 자, 이 사람들이 바로 삼 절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나간 때로 족하다는 거예요. 나의 기쁨과 나의 즐거움을 따라서 정욕을 쫓는 그런 삶은 이방인의 뜻, 무법한 우상 숭배와 같은 것으로 이것은 지나간 때가 족하다는 것입니다. 사 절을 봅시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자, 보십시오. 네가 원하는 거 하지 못하려면 뭐하러 교회 다녀? 왜 하나님 믿어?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가 원하는 걸 이루고 싶어서 무엇인가를 믿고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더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보다 더 특별한 방식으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신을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아요. 방탕함을 따르지 않아요. 나의 즐거움을 따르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그의 길을 가는 삶을 살아요. 하나님이 즐거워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요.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요. 그 겉에서 보면은 그것이 자기의 정욕을 따른 삶이 아니기 때문에 이상히 여겨서 비방해요. 그들과 이전에는 같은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도 우리가 전도를 할 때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뜻 안에서 그의 말씀 안에서 그의 능력 안에서 그의 이끄심 안에서 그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 그랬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반응합니까? 그러려면 하나님 안 믿는다 그러죠. 그러려면 교회 안 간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잘못 전한 면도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당신의 부족한 걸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러면 채워주세요. 그러면 나의 부족한 걸 채우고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들이 이상히 여기는 그것을 전하는 거예요. 그 삶의 방식을 그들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미 서론적인 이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분명히 본 것은 무엇이냐면, 그리고 우리가 지난 수개월 동안 또 시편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에 선언하시는 것은 분명히 드러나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창조하셨다, 하나님 다스리신다, 하나님은 구원과 심판을 이루신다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한 이야기 사실대로 고하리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들이 이상히 여겨 우리를 비방하고 우리를 핍박하는 삶을 살았지만 자기의 뜻을 따르는 것이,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라고 얘기하고 그렇지 않은 우리를 정말 무수히 비방을 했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어떻게 된다? 오히려 자기의 죄를 자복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을 봅시다. 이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자, 보십시오. 사실대로 고하게 하기 위해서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바로 이 죽은 자는 육체적으로 죽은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은 자를 얘기해요. 즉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고 비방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는 것을 싫어하는 자들도 분명히 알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이 땅에 오셨고 왜 죽으셨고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앞으로 다시 오심이 무슨 뜻인지 이들도 알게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마지막 심판 때 앞에 어떻게 하게 만들어요? 유구무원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는 육체로는 사람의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노라. 그러면서 이것이 무엇이냐면 이 육체는 사람의 정욕을 따라서 심판을 받는 길로 갈 수밖에 없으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과 육체의 정욕을 이긴, 죄를 이긴 이 승리를 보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구속사의 역사가 그들에게도 분명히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그 우리는 이것을 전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비밀을 간직한 자라 그러는 거예요. 자, 칠 절 말씀을 봅시다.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들려서는 안 돼요. 우리의 삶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됩니다. 근신하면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이 뜻에서 벗어나지 않는 유일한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않고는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삶을 삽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세상을 살 때 기도하는 삶으로서, 기도하는 자로서 이 세상을 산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기억할 때 가장 기쁜 모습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 부모님들이 나를 위해서 항상 기도했어. 우리 부모님은 어려운 일, 일이 있건 즐거운 일이 있건 항상 기도하셨어. 우리는 부모님의 기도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정말 인생 잘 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래서 기도하며 사랑하며 그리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뭐 하는 겁니까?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 하는 거예요? 봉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기도하라, 사랑하라, 섬기라, 봉사하라. 특히 봉사할 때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봉사를 할 수 있는 이유이며 봉사를 하는 목적이며 봉사하는 방법이 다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은사는 뭐한 것이라고? 받은 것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란 것입니다. 받은 대로 뭐예요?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 선한 청지기같이 우리가 은혜를 받은 것은 우리가 이 은혜를 받아서 이 은혜를 누리면서 우리 마음, 우리가 이 은혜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도 있지만 이 은혜가 우리의 소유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 은혜는 필연적으로 뭐하게 만드냐면 봉사하는 데 쓰게 만듭니다. 은사와 은혜는 무엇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우리가 섬기게 하는 이 섬김의 봉사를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거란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은사를 받은 사람, 은혜를 받은 사람은 교회에서 항상 뭐예요? 섬겨요. 교회에서 다스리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놀라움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명문가의 모습이에요. 나는 통치하려 그러지 않아요. 나는 지배하려 그러지 않아요. 나는 컨트롤하려 하지 않아요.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것이지 내가 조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은혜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 말을 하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이 하고, 즉 우리가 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뜻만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뜻, 나의 경험, 나의 경력을 얘기해서 나의 사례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본질적으로 우리를 향하신 그의 뜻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내가 당신에게 봉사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먼저 그냥 은혜를 받았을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시기 위해서 나에게 이것을 먼저 맡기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즘에 택배가 많이 있죠. 우리가 택배를 전해주는 사람 얼마나 고마워합니까? 최근에 저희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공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택배하시는 분들 너무 수고가 많아요. 그래서 전해주는 분에게 감사는 전해요. 근데 이 선물을 택배 기사가 준 건 아니잖아요. 주신 분은 따로 있거든요. 우리는 열심히 전달할 뿐이에요. 그래서 전달해준 사람으로 우리가 고마움을, 고마운 인사를 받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권력이 되고 우리의 경건이 되고 우리의 어떤 높아짐이 될 수는 없잖아요. 지금 이것을 그래서 분명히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전달해 주는 것일 뿐이에요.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 우리는 누구라고 얘기해 줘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전달하신 거예요. 그 중에 가장 놀라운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기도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섬김의 모습이고 이것이 가장 풍성하게 나타나는 곳이 가정과 교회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 묵상을 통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는 고난의 때에 무엇을 경험하게 되나요? 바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고난 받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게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승리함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즐겁고 기쁘고 그 안에 능력이 있고 승리가 있고 영광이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뜻을 따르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바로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무법, 우상숭배, 이방인의 뜻을 행한 것, 이 모든 것은 다 사탄이 처음에 아담을 유혹했던 것처럼 네가 좋은 거, 네가 즐거워하는 거, 네가 원하는 거 하는 거야 라고 얘기했지만 그것은 결국은 무엇이냐면 죄의 노예가 되게 하는 것이었어요. 이방인은 성도들을 왜 비방합니까? 우리가 그들과 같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즐거움을 따르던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즐거움을 따르는 삶을 그들은 싫어해요. 미워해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사 번, 심판의 때 이방인들은 무엇을 하게 돼요? 그러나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죄를 자복하게 됩니다. 왜 그렇죠? 바로 우리가 육 절 이후에 나타났던 것처럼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선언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이 알면서도 따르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자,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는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성도의 삶의 모습은 어떤 겁니까? 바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기며 봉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고 봉사하는 것은 누구의 뜻대로 무엇을 위하여 하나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전달자일 뿐이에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도 누군가를 통해서 이 은혜를 받았고 빚진 자로서 이것을 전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중심 사상 봅시다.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주님과 연합하여 경건한 삶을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로 받는 고난보다 더 많은 고난을 받게 됩니다. 왜? 우리는 까닭 없이 고난 받는 것이 더 많거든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나타난 건 뭐예요? 우리에게는 반드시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에게 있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생의 삶을 크게 분리하면 본능에 따르는 삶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따는 삶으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본능에 따라 사는 삶은 결국 죄의 노예가 되는 삶, 죽음의 노예가 되는 삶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만이 오직 생명과 영광과 능력과 승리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무엇을 따를까를 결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근데 너무나 분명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자신의 종말과 주의 재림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사는 성도들에게 기도, 사랑, 봉사의 삶이 삶을 어떻게 실천하는지 가르쳐줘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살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과 동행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이미 함께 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의지하면서 즐겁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으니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즉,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거절하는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독특한 기능은 무엇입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본문 다지기 정답의 세 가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의 죄를 용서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많은 죄를 덮어주신다는 사랑을 깨닫게 합니다. 즉, 우리가 이 사랑을 실천하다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빠지게 돼요. 그때 말씀은 성령의 인도하심은 무엇을 가르쳐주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왜 어떻게 사랑하셨냐를 가르쳐줘요. 그래서 그 사랑의 빚진 자로서 결국 우리도 사랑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믿음의 선조들로부터, 특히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로부터 이 사랑을 받아 누리고 살면서 정말 우리 부모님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 우리 조부모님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아이들은 정말 이것을 어려서부터 알고 사랑하는 것이 쉬워요. 사랑하는 것이 자연스러워요. 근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때로는 먼저 사랑하기도 하시고 때로는 전혀 몰라 새로운 사람들을 통해서 사랑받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교회 안에서 여러 면에서 정말 사랑을 먼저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자, 본문 적용합니다. 환난의 때에 우리가 더욱 근신하여 기도하며 사랑하고 봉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이 사랑을 보여주셨고 이 사랑으로 승리하셨고 이 사랑을 우리에게 할 수 있도록 능력 주셨고 우리에게 이 사랑을 먼저 베푸셨기 때문이죠. 자, 지금은 어떠한 때입니까? 기도할 때입니까? 찬양할 때입니까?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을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가 봐도 지금은 기도가 필요할 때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삶의 상태를 보고 이 나라와 이 사회와 우리 삶의 환경을 보면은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단 우리가 이 기도라는 것은 이 고난의 때가 끝나서 멈춰지는 건 아니란 거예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더욱 기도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과 같은 환경에 놓으셨을 수도 있어요. 지금 영적으로 너무 침체되어 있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뜻이 무엇인지는 배우는 시간은 너무나 적고 나의 뜻을, 나의 즐거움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에 와서 보내는 시간, 그러한 것을 얘기해주고 그러한 것을 인정해주고 그러한 것을 도와주는 사람을 찾는 시간이 교회 안에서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말씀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그리스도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이번 주 공동 기도 제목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시고 근신하여 기도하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하여 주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 우리가 환난 가운데서 오히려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의 역사 중에 역사의 중심 인물로 쓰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도 기도하고 즐거울 때에 찬양하라고 하신 하나님, 고난 중에도 함께 모여 기도하며 사랑의 봉사로 위로하고 기쁨 중에도 사랑하며 봉사로 섬겨 하나 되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